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임시정부 요인들과 함께 귀국한 단 한 명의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백범 김구 선생의 맏며느리이자 안중근 의사의 조카, 안미생. 자그마한 체구에 영어와 중국어에 능통했던 그녀는 김구의 최측근 비서로 활동하였습니다. 남편 김희는 폐결핵으로 요절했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그녀가 시아버지 김구에게 페니실린을 좀 구해달라고 부탁했지만 전시 상황에서 내 아들만 살리려고 비싼 약을 쓸 수 있겠느냐 하면서 거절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사실 여부는 확인하기 어렵지만 그녀의 삶에 깊은 상처를 남겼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광복 후 환호 속에 귀국한 안미생. 하지만 불과 이 년 뒤 그녀는 아무 말도 없이 홀연 미국으로 떠나버렸습니다. 얼마든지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근현대사의 여백 속으로 사라져버린 것이죠. 그때 그녀의 건강은 좋지 않았다는데 헬쓱한 얼굴이 마지막 모습으로 남았습니다. 한국에서는 누구도 그녀의 행방을 알지 못했습니다. 독립운동 공적을 신청하지도 교민사회와 교류하지도 않았던 사람. 그녀가 남긴 것은 깊은 침묵이었습니다. 칠십오 년이 흐른 후 한 부음을 통해 그녀의 소재가 밝혀집니다. 영어 이름은 수산나 안. 뉴욕 교외 노스포트에서 수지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미술을 가르치고 넥타이에 그림을 그려 생계를 꾸렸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새 가정을 이루어 아들과 손녀를 두고 이천팔 년 구십 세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는 왜 한국과의 모든 인연을 끊었을까요? 남편을 잃은 상처 때문이었을까요? 당시 정치 상황에서 느낀 환멸이었을까요? 아니면 누구도 알 수 없는 그녀만의 이유였을까요? 김구가 시아버지, 안중근이 큰아버지, 임시정부 귀국단의 홍일점, 김구의 메시지를 장개석에게 전달하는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비밀리에 중국으로 파견된 적도 있는 독립운동가 안미생. 그녀에게는 한국에 남겨둔 딸이 있었습니다. 그 딸 역시 어머니를 따라 미국으로 건너간 후 마찬가지로 소식을 끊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오늘날까지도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정부로부터 건국포장을 추서받았습니다.